음.
내가 기록해놓은 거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했어.
네, 드세요, 드세요.
네. 잘 섞어야 되겠네.
응, 섞어서. 조금 걸쭉하니까 목 맥힐 때는 요거 드세요.
이 저거야. 고사리 해장국.
응, 고사리 해장국.
해장국이 이렇게 꺼.
근데 이게 그래.
그래?
이게 제주식.
어,
으띠야. 그 맛이 나? 예전에 먹었던 기억이 나?
음, 음. 맛있네.
쪽파가 없어가지고 대파로 했어.
쨍하다.
쨍하지? 그게 좀 전에 거야.
음,
요번 거 있긴 한데 그거는 아직 좀 덜 익어가지고. 그래도 시원하지?
음,
목 맥힐 때 드세요.
음,
<laughs> 형은 그거부터 먹어?
먹었어.
먹었어?
내려왔어.
응.
음,
근데 여기다가 밥도 말아요. 이렇게 말아서 먹어요.
음.
음,
진짜 죽처럼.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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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호 어딨어? 1호? 어이구야, 거기서 뛰면 어떡해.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아빠 괴롭히러 가자. 아니, 거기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라고. 일하고 있는 줄?
응? 아니, 일은 하다가.
형. 아휴, 좀 쉬자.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가을.
아, 당신 카페 간다 그랬지?
다녀오시오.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 안녕. 엄마 중문 닫고.
아, 당연하죠.
<laughs> 아빠 맨날 까먹어.
뭐?
중문 닫는 거.
이거?
아빠 가끔 그래.
이거?
어, 어.
응. 잘 놀고 있어.
안녕. 우리 씻고 준비하고 있을게.
어, 12시 반.
어. 차 소리 난다. 여기 때문에 일로 왔어?
응. 꽃 냄새도 맡고.
고기 플러스 2인분 이렇게
알아. 그래서 우리가 3인분, 2인분 먹었잖아. 짜투리 먹을 거지, 아빠?
어,
국장으로.
정국은 먹어야지.
여기, 이쪽으로 조금 와.
저희 짜투리 우선 3개랑요.
예, 예,
김치 뚝배기 하나
예.
주세요. 맛있겠다. 우리 이거 다 구워지기 전에 추가해야 될걸?
음.
<laughs>
한 판은 다 올라가네.
어, 그러네. 맛있겠다. 만족스럽습니까?
음,
<laughs> 이게 진짜 냄새도 좋고 맛도 있고, 그치?
어.
음,
참 맛있단 말이야.
아이고.
21도.
응. 오랜만에 한라산 먹네? 우리도?
그러게.
아니지, 내가 오늘은 내가 안 마시니까 형도?
음.
<laughs> 이 카메라의 단점은 줌이 안 돼. 드세요, 드세요.
볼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못 먹고 들고 있었어. 이제 먹어야지.
시원하다.
너무 좋다.
열리니까 시원하구만.
어.
야외에서 먹는 것 같네. 맛있지, 이것도.
응. 왼손엔 쌈, <laughs> 오른손엔 술.
<laughs> 엄마 배 불러? 슬슬?
나 밥도 먹었어.
응, 나도. 우린 밥이랑 같이 싸 먹었어.
소주를 한 병 더 시켜서 두 잔씩만 더 먹고 들고 가려고 그랬는데 안주를 다 먹어서 못 시키겠어?
아, 아, 집에 가서 오늘 저녁에 또 드셔.
안 먹겠어. 응?
오늘 할 수 있는 게 없어. 집에 가서 술 먹는 거밖에 없어. <laughs> 준비하고 있는 거 봐. 너무 웃겨.
<laughs> 자네 부족하면 한 잔 더 해.
아닙니다.
<laughs> 지금 딱 좋아. <laughs> 잘 먹겠어.
네?
응?
예, 라고 했어.
응. 너무 잘 먹었다.
회야느라 못 갔냐?
잘 먹었습니다, 아빠. 엄청 잘 먹었다.
아이고, 이쁘게 해놨네.
여기도 우리 처음 와봐.
음.
엄마 어디 갔어? 엄마가 메뉴를 정해야 돼. 엄마는 커피를 안 마시니까.
못 마시니까.
어.
라.
뭐 안 먹을 거지? 이거 먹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 또 먹을 거야?
아니, 이게 초코 바스크 치즈케이크여서 깜놀만 하나.
아. <laughs> 네.
네.
하여튼 초코 좋아해.
음. 아, 자리 잘 잡았네. 이쁘게 졌네.
잔.
진기한 광경을 저 절벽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헉, 꼬리가 없어진다. 어머머머. 움직이는 게 눈에 보여, 막. 해무가 움직이는 게. 여기도 루프탑이 있어. 갑시다. 시동 켜고 있을게. 안녕히 계세요. 가을이 위에서 잤어? 쟤 지금 제정신이 아닌데. 1호 잠 덜 깼어? 어? <laughs> 잠 덜 깼어, 쟤. 어구, 어구, 어구. 고양이가 버려져 있어.
응.
아니요, 그 커피 마시면서 먹을게요.
아,
그치? 어?
안 먹는다니까.
왜?
아, 우리는 안 먹는다니까.
알았어.
사이는 좋아하는데.
안 좋아한다니까. 나보다 빵을 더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가져갈게.
아까 케이크 먹는 거 보니까 먹겠더만.
알았어.
그거는 달달한 초코 케이크.
이건 달달해.
아니, 그냥 초코 케이크.
아니, 싫다는데 왜 그래.
사이가
예, 먹을게요.
가져가, 가져가.
예, 아니에요.
싫다는데 왜 자꾸 그래?
커피랑 먹을게요.
응.
소야 마셔서 먹을게요.
책임져, 책임져.
알았어. 어.
억지로 그래. 왜 먹으라 그래?
남으면 냉동실에 놓으면 돼.
아, 예.
한 짠 할까요? 짠?
아, 당신은 소주만 먹었어?
응.
그러니까
어.
깡소주.
와, 조금만 이쪽으로 와봐봐.
음.
됐어.
깡소주.
됐어. 잠깐만. 잠깐, 진짜 진짜 한 번만 딱. 짠. <laughs> 아, 살 것 같아. 오늘도 맛있게.
음.
그리고 이제 끄고 편하게 먹을 거야. 내가 봐서 이기는 걸 찍었어야 됐다고. <laughs> 그치. 그치. 엄마가 이 봐서 삼성 이겼지, 그치. 그렇지. 대답도 잘하고, 그치. 응. 이제 올라가자. 쉬세요, 아빠.
음.
응. 오늘은 있는 거 밥 먹고 있는 거 반찬 꺼내고 이럴 거라 할 게 없어.
어. 그러지. 어. 상관없어.
진짜 이거 먹으면 배부르겠다. 한가득 먹는다, 한가득.
음. 음. 그러니까 아침밥은 조금 먹으면 배불러. 이 사과 반쪽인데 그래?
사과만 들어간 게 아니잖아, 지금. <laughs>
응.
집에선 바나나 반 개 가든지 그거든지 요즘은 키위 반 개든지 들어가고
더 들어가? 더 들어간다고 여기서?
또 토마토
방울토마토 막 이렇게 해놓은 거.
어.
해가지고 또 큰 숟갈로 한 숟갈 들어가지.
아휴, 대단하시오, 대단하시오.
음.
얼른 드셔. 오늘은 먹었던 거 다 털기. 바로. 물 먹는 소리. 형아, 안녕.
작전 타임 발표까지 있어. 작업해야 돼.
그럼 일하고 있어. 갔다 올게. 나중에 카톡으로 점심이나 저녁 메뉴 그럼 내가 사올게. 아무튼 얘기해보자. 전화 통화할게. 전화할게. 일하고 있어. 빠빠이. 어딨냐? 들어갑시다.
제가 조금 이따 와서 이거 섞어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드셔도 돼요.
음.
찌개가 맛있대. 찌개도 맛있다 그러더라고.
음. 그렇겠네.
응.
맛있겠네.
응. 드셔요. 맛있어.
여보, 또 그릇 주세요. 난 좀 떠나야지.
갑시다.
예.
일어납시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못 들어가겠다.
자리가 있을까?
여기 들어가면 돼. 아니, 그래서 눌려질까봐 그러는데.
어. 커피 한 잔 하고 가. 어.